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양로원입니다.
방송국에 나간다.
이곳에서 가장 나이가 많으신 한부성 할머니는 아침부터 마음이 바쁩니다. 평소에 바르지 않던 머리기름까지 바르고 손수 빗질을 하며 단정히 고릅니다.
그래, 그거가 뭐래?
오늘을 위해 새로 마련한 빛깔 고운 한복도 정성스레 챙겨 입었습니다. 취재진이 찾아간 이날은 할머니 100세 생신을 축하하는 잔칫날이었습니다. 함께 생활하는 수녀님들과 일가 친척들이 축하해 할머니의 얼굴은 엷은 웃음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까지 마친 할머니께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할머니, 오늘 누가 제일 생각나세요?
네.
한참 동안 말이 없으신 할머니, 어느새 눈가에 눈물이 고입니다. 취재진은 다시 양로원을 찾았습니다. 할머니는 취재진에게 사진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예. 이게 우리 아들.
남편과 일찍 사별하고 공들여 키운 하나뿐인 아들입니다.
일본 정세 때 일본 놈의 자식들 옷 입히는 거 꼭 해입히지. 한국 옷을 안 입혀. 양복도 또 사지로 다 해서 입히고. 아버 없는 자식 소리 듣는다고요? 그래서 그 소리 안 들으려고 아들은 차려놨죠.
당시 서울 마포에서 철도청에 다니다 전쟁으로 쉬고 있던 아들은 이 사진을 찍은 지 얼마 되지 않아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자는데 불러서 내가서 가버린 거예요. 밤 새벽 늦게. 그래서 아침 먹고 그러게 얼른 돌아라 그러니까 금방 댕겨오죠. 그러고 나가던 놈이 안 오는 거려 뭐. 어떡해.
할머니는 뒤늦게 아들이 의용군으로 북에 끌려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들을 낳은 지 7개월 만에 남편과 사별하고 그 후 76년을 홀로 살아온 할머니에게 아들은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괜히 어서 무슨 소리 나면 누가 왔나 그러고 괜히 쓸데없는 생각이 돼. 오긴 누가 와요? 허수아비가 와요? <laughs> 그리고 세월을 보냈어요. 그리고 산 것도 이렇게 오래 살아도 100살까지 살았으니 어떡하면 좋아요.
아들이 사라진 후 할머니는 조카를 아들 삼아 살아왔습니다. 100세 된 할머니 건강이 염려되어 조카 내외는 이곳을 자주 찾습니다.
고모가 올해 몇 살이요?
100살이다 왜?
100살이죠? 그러니까 고모 행복하셨어요?
언제 돌아가실지 모를 할머니, 혹시 나중에 말이라도 전해주기 위해 아들 얘기를
그동안 사시면서?
행복하게 이렇게 살았잖아.
물어봅니다.
살면서 아들님 생각을 몇 번이나 하셨어요?
할머니는 55년 동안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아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내 아들을 중렬아, 지금 어디에서 있는 것이냐? 대답 좀 해보아라. 중렬아, 살아있다면 한번 말이라도 보고 싶어라. 내 아들을 중렬아, 하루에 몇 번이고 소리 지르고 부르고 헤어지만 누구에게도 보고 싶다는 말하지 않았고 이 엄이 가슴에 꼭꼭 묶어 놓고 살아왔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다던 아들. 그러나 반세기 만에 아들의 이름을 불러보는 오늘만큼은 아들이 꼭 살아있을 것이라고 할머니는 믿습니다. 또 다른 이산가족의 취재 요청을 받고 달려간 곳은 서울 시내 한 병원입니다.
평안북도 영변이 고향인 83살의 김영희 할머니는 수술 중이었습니다. 당뇨 합병증 때문에 발가락을 자르는 수술이 벌써 두 번째라고 합니다. 수술 후 안정을 찾은 할머니 병실을 찾았습니다.
환자복을 벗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입혔더니 오늘따라 이북에 있는 오빠 만나러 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돌아가실 것 같진 않는데.
북에 있는 아들에게 꼭 전하고 싶다는 할머니의 말 한마디.
7살 먹은 아들은 둘 다 왔어. 보고 싶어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눈물이 나와요. 지금 생각이. 그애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나와요.
할머니와 함께 피난길에 올랐던 둘째 아들을 만났습니다. 북에 남은 형과 2살 터울인 장희 씨는 폐암으로 같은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장희 씨는 북에 있는 형을 찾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습니다.
몇 년은 넘네, 몇 년. 근데 그게 안 되고 좌절되고 좌절되고 그 바람에 병이 더 터져가지고 어느 날 이상 더 됐지.
언제 병이 더 악화될지 모르는 두 모자의 간절한 소망은 죽기 전에 생사만이라도 아는 것. 장희 씨는 마지막이 될지 모를 어머니의 육성을 녹음으로나마 남겨봅니다.
장현아 너 보고 싶어. 엄마는 너 보고 싶어 죽겠다. 언제나 소식이 들을까요? 우리 장현이 살아는냐 불러보고 싶어.
6월 초순 대전 시내의 한 병원을 찾았습니다. 아들도 알아볼 수 없는 박연영 할아버지는 벌써 3개월째 혼수 상태입니다.
아니, 저 상국이 왔어요. 들리세요? 제 목소리? 네?
취재진은 할아버지의 안타까운 사연을 듣기 위해 피난길을 함께했던 할머니를 찾았습니다. 고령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피난 당시 긴박했던 순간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국수 해놔 시간에 먹고 가자 그러니까는 먹지 말고 빨리 나가야 된다네. 빨리 지금 저기 대놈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 중국문이?
예, 들어온다고 그래서 이제 못 먹고 구슬을 이게 한 채만 눌러놓고 못 먹고 나온 거죠. 뭐.
그때 왜 딸을 못 데리고 왔습니까?
애를 여기 있으면 전쟁터에 대기매 고생시킨다고 애가 집에다 보냈어요. 안 가려고 그러는 걸 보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까지도 그게 아주 저기 지금까지도 그 생각이 나요.
넉넉 잡아 일주일이면 될 것 같았던 그 일이 딸과의 생이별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던 할머니는 끝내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피난 당시 임신 중이었던 아들과 함께 딸을 찾기 위한 할아버지의 노력은 낮밤이 없었습니다.
적십자사에서 하는 상봉 신청, 예전에 KBS에서도 했었잖아요. 뭐 거기도 하고, 그다음에 비공식적으로 민간이 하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또 미국에서까지도 다 했습니다.
백방으로 찾아 헤맨 끝에 올 1월 중국을 통해 딸의 소식이 들어있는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 편지에는 고아처럼 자라온 딸의 힘들었던 지난 과거가 고스란히 적혀 있었습니다. 편지와 함께 동봉된 딸의 사진. 헤어질 당시 9살이었던 딸은 어느새 65살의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누가 저거 보내지 말라고 한마디만 누가 그래서 그걸 안 보내는 건데 글쎄 그거 이제 전쟁터 되면 고생시킨다 그러면서 그걸 이제 보내가지고 그렇게 지금까지 못 본 거죠.
늘 그게 후회가 되시겠어요?
아이, 그럼요. 나는 별로 저기 안 하는데 할아버지는 집 가면 울어요, 울어요.
아들과 함께 찾은 병실. 누구보다도 딸을 애타게 찾았던 할아버지는 여전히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항상 두고 온 딸 걱정이 앞섰던 할아버지. 그러나 지금 그토록 애타게 찾았던 딸의 사진조차도 볼 수 없는 처지입니다.
딸 사진도 가져왔어요. 눈 떠봐요.
할아버지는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헤어질 때 안 가려고 하는 걸 참 때리면서 보냈다. 이렇게 보내고 참 울기도 울기도 많이 울었.
지난 20일 아들로부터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반평생 넘게 북에 두고 온 딸을 찾아 헤맨 할아버지는 소원을 이루지 못하고 끝내 눈을 감아야 했습니다. 이제 할아버지의 소원은 남은 자손들이 이어가야 할 가슴 저린 유언으로 남았습니다.
이북에서 편지가 온 적이 있었는데 할아버지가 그렇게 좋아하시는 걸 처음 봤거든요. 그러면서 눈물을 막 흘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생전에 눈물 흘리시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때 막 눈물 흘리면서 엄마 막 보고 싶고, 그리고 북으로 편지를, 할아버지가 쓴 편지를 또 전달할 수 없는 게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게 제 마음이 너무 아플 정도였어요.
이산을 안 당해본 사람이면 이산의 아픔을 알 수가 없죠. 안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누님을 아버님이 살아계셔서 육신으로서는 못 만나 뵀지만, 예, 그 유업을 제가 이제 대신 또 해야죠.
한 맺힌 아픔을 안고 살아온 고령의 이산가족 1세대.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들에게 헤어진 가족과의 만남은 더 급하기만 합니다.